나이 들수록 하체가 약해지면 생명도 줄어듭니다. 나이 들수록 하체 근육이 곧 수명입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하체 근육이 튼튼한 노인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사망 위험이 최대 50% 낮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단 1분 하체 근육을 지켜주는 최고의 운동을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먼저 상체를 곧게 세우고 엉덩이를 뒤로 빼며 천천히 내려갑니다. 무릎이 발끝보다 앞으로 나가지 않게 허벅지가 바닥과 평행해질 때까지만 내려가세요. 일어서면서 뒤꿈치를 들어 올립니다. 종아리가 단단히 수축되는 느낌 느껴지시죠? 이 뒤꿈치 들기 동작이 혈액순환과 균형 유지에 큰 도움을 줍니다. 천천히 뒤꿈치를 내리며 다시 스쿼트로 돌아갑니다. 이 두 동작을 연결하면 허벅지, 엉덩이, 종아리까지 하체 전체를 종합적으로 강화할 수 있습니다. 균형 잡기 어렵다면 벽이나 의자를 살짝 잡고 시작해보세요. 매일 20번 꾸준히 해보세요. 다리 힘이 달라집니다.